안녕하세요. 밍들입니다. 깡지 언니고요. 송스타랑 얄로예요. <laughs> 오늘은 공주를 갑니다. 공주에서 굉장히 할 게 많다고 해서 음, 다 같이 놀러 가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감사합니다.
몇 시냐고요?
죄송해요.
어, 우리 첫 번째 가겠습니다. 다 있어 이렇게 내려오고 안 돼요?
민용. 주유소에는 뭐가 유명하죠? 여기 주유소는 뭐가 유명한가요?
주유소가 아닌 휴게소죠.
<laughs>
주유소는 원래 기름, 주유소는 지에스가 유명해요.
대박. 헐 대박. 나도 나도 진짜 이상한 걸 느끼지 못했어.
주유소는 지에스 주유소지. 어.
여기 휴게소는 뭐가 맛있나요?
글쎄 모르겠어요. 델리만주?
어, 오!
먹어야죠.
게임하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그냥 사달라고 할 때 네가 사줬으면은 깐진하게 너가 딱 사주고 끝나는 거잖아.
잘 먹을게.
아니 꼭 이런 거 하자고 하는 사람이 걸린다. 아, 나 진짜 짜증나네.
맞아.
아.
가위바위보는 원래 하자고 하면 지는 거야.
아. 민용. 많이 힘드신가 봐요. 저기 아직 한참 남았어요. 저들을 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 약수터 좀비님들 아니에요? 저희가 두 번째로 온 장소는 공주 제일 교회인데요. 여기는 유관순 열사의 발자취가 남겨져 있는 곳이라고 해요. 틱톡에도 제가 어, 올렸지만 저희 어머니의 조상님께서 유관순 열사님이세요. 그래서 좀 더 의미가 있는 체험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다 같이 보러 가실까요? 소감을 써서 이렇게 붙이는 게 있더라고요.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아, 위에는 빨간색, 아래는 파란색. 헉! 아까 본 것 중에서 이거 붙여져 있던 거 있잖아요. 그게 태극기 모양이야. 너무 소름 돋아. 대박. 소름 돋죠?
세 번째로는 바로 박찬호 기념관입니다. 제가 약 일 년 전에 박찬호만큼 too much talker를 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했습니다. 가보실까요? 여기가 가정집을 개조해서 만든 곳이라고 해요. 왠지 뭔가 골목에 있고 구조도 너무 신기하다 생각했어. 이게 얼굴로, 박찬호 선수의 얼굴로 만든 얼굴이에요. 뭔가 전시마저 too much야.
민용.
네 번째로는 세계 유네스코로 지정된 백제 역사 유적지구인 공산성에 왔습니다. 이야, 저거 드라마 세트장 같지 않아요? <laughs> 짱 피디님이 오늘 대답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준비됐나요? <laughs> 얼음숭이를 샀습니다. 이게 백제시대답지 않게 계좌이체도 되고 <laughs> 아주 좋아요. 아니, 분초 아까 뺏겼으니까 이거 분초 거 배달 가겠습니다. 아, 아 너무 좋아. 진짜. 근데 view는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 아니 쟤는 뭐야? 단무지 아니에요?
민용.
야항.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밥 먹으러 간다. 국밥이요? 국밥이래요. 되게 유명한 국밥집이 있대요. 오! 밤이 씹혀요. 대박. 저는 밤바 라떼를 시켰거든요. 이거 아까 우리 갔던 그 산성 있잖아요. 저 그거를 그린 것 같아요. 너무 아이디어가 좋으신 것 같아요.
민용.
이제는 황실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 우후!
우후!
어, 고무신 뭐야?
고무신 날리기 그런 거 아니야?
와, 한번 해보자.
불꽃!
오, 치마 벨리 댄스.
왼쪽으로 걸어. 아니, <laughs> 내 왼쪽으로.
서방님, 여기서는 안 됩니다.
<laughs> 같이 찍어요. 나 너 약간 엄마 같지 않아? 약간 이렇게 손잡고.
민용,
잠시 쉬는 타임을 가지고 힘을 내서 다음 목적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라민이 와가지고 같이 마무리 좀 같이 해줘요.
네, 아, 네, 좋아요.
저희도 같이 왔으니까 어차피 계속 노출 됐으니까.
네, 우리 약간 콜라보 느낌으로 아, 많이 나와가지고.
아, 오늘 계속 콜라보 했으니까. 자, 그러면 아무튼 마지막 인사하면 됩니다. 마지막 인사만.
네.
자, 그러면 저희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일라민이 아이들 둘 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안녕!
안녕!
와우!
여기는 중동 성당입니다. 공주 최초의 천주교 성당이라고 해요. 지금은 미주 중이라 조금 조용히 구경을 하는 걸로.
민용.
이제 집에 도착해서 씻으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공주를 굉장히 알차게 많은 장소들을 다녀왔어요. 공주가 볼거리가 많다는 거를 느꼈고 다음에도 한번 다시 가보고 싶네요. 우리 밍들이 친구들도 다음에 공주에 간다면 밍들이가 추천한 장소 한번 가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밍들로그에서 만나요. 안녕!